<laughs> 왜 불러요, 노숙자? <laughs> 고무줄 갖다 갔잖아. 좀 쏘매줘야 되겠네. 눈이 안 보이네, 세상에나. 다음에 깎을 거예요. 그래? 예약해놨어? 예약해놨어요. 누가? 누나가요. 그렇죠? 답답하지? 아이고, 세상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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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가지고. 아이고, 좋아가지고. <laughs> 아주 살판 났네, 살판 났어. 응? <laughs> 살판 났어, 살판 났어. 응? 아이고, 좋아가지고 난리 났네. 가족 만났다고 이렇게. <laughs> 아, 나라도 엄청 까부네, 이거. 네?